따뜻하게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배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 좀 와주십시오. 지금 우리 2부 예배는 자리가 모자라 가지고 좀 그런데, 내가 정말 이건 사명이다 생각하시고 앞자리로 와주시고, 안내하시는 분들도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 좀 자리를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4분 정도 앉으시고요. 그 다음에 남자분들 덩치가 크신 분들은 3분 앉으시고, 그러니까 자신이 날씬하고 이렇게 야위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4분, 나는 안 된다 하는 분들은 3분. 자, 오늘 또 혹시 요즘 코로나가, 코로나 아니죠. 감기 몸살이 유행해가지고 예배를 못 드시는 분들, 그러니까 예배를 본당에서 못 들으시고 유튜브로 참여하는 여러분들도 환영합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오신 집사님께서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오랫동안 유튜브로 보는데 답답해서 나왔다 그러는데, 예, 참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부르신 예배의 부름을 듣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우리를 예배로 부르시는 삼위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창조주이시며 구속주가 되시고 그리고 장차 심판주로 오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저희를 예배에 초대해 주셔서 저희가 주님 앞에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오늘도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의 단비 내려 나를 벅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의 단비 내려 나를 벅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자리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 거리마다 기쁨으로 춤을 추게 하시고 주의 백성 기도할 때 이 땅 회복하소서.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 십자가 앞에 행할 때 주의 빛 비추시고 우리 바다 덮음같이 주 영광 채우소서. 아멘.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우리 마지막으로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새 노래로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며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아멘. 새 노래로 부르사 날마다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사 하나님 사랑. 새 노래로, 새 노래로 부르사 날마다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사 하나님 사랑. 새 노래로, 새 노래로 부르사 날마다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사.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새 노래로 부르사 날마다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사 하나님 사랑을.